아니, 누가 저렇게, 야, 진짜, 진짜 요구도 먹으면 하네. 저 여자분 못 나온다고 하겠다. 아유, 못 나온다고 하지, 저거. <laughs> 봐봐. 저 한참 생각을 하잖아요, 지금.
뒤로 완전 후진해갖고 나와야 되는데.
완전히 뒤로 후진해서 나와야 될 것 같아.
뒤로 후진 쭉 끝까지 하세요.
반드시 가서. 근데 여자분이 그걸 할 수 있겠냐고요. 얘는 걸리죠?
예.
그거 줘봐요.
에이, 이제, 뭐, 안 되는 걸 뭐 안 돼.
안 걸려요.
걸어놓으세요, 걸어놔.
예. 어디 나가시게요?
예, 갈 데가 있어.
아,
나오잖아.
크루즈. 몇 킬로 안 탔을 때 사셨나 봐요. 어.
칠만 대인가? 칠만 원 만 킬로 정도 탄 것 같은데.
그러니까요. 아, 그러니까 쌩쌩하네, 차가.
차, 이것, 이것도 제가 차 안, 안 살라다가 부모님 작년에 이제 노후시니까 왔다 갔다 해야 돼서 그래서 하나 산 거였고.
네. 아, 사장님, 부모님한테 잘하네. 효자네, 효자.
돌아가셨다니까, 두 분 다. 작년에.
그래도 잘했잖아요.
사월 달, 칠월 달. 에이, 잘하긴 뭘 잘해.
효자의 효자.
잘하는 게 하나도 없어.
아니, 저.